가자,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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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들 못 찾으셔요, 선생님.
경아, 선생님. 선생님, 초록색 물고기 먹고 싶어. 초록색 물고기.
입에 있어요. 물고기 입에 가서.
어, 입에 잡아. 나 초록색 물고기 먹고 싶어.
여기보다 입이 더 잘 잡아.
경아나, 선생님 초록색 물고기 먹고 싶어.
두 마리 잡았어요.
와, 두 마리 잡았어.
나 두 마리 잡았다. 뭐야? 이게 뭐야?
어디 있던 거야, 이거? 아, 진짜? 이거 잡은 거야?
너무 예쁘지 않아?
우와.
나 얘 잡고 싶어. 야호! 아까랑
연아, 일로 와서 잡아도 이쪽 선생님 쪽으로 와요. 거기 물고기 너무 멀죠? 이리 와봐. 그렇지, 여기서 잡아야 돼.
소야! 소야!
어, 망치상어, 노랑망치상어도 있다.
소야!
와, 잡았다.
그다음.
자, 이제 물고기 풀어주세요. 자, 이제 물고기 풀어주세요.
손으로 잡아야지. 용감하게.
우와.
와, 나 세 마리 잡았다.
우와. 진짜 용감하다.
네 마리다.
너네 진짜 용감하다.
네 마리다.
잘하는데.
되게 많아.
나 네 마리다.
거기다 빨리 집어넣어야지.
두 개 잡았는데.
어, 잘했어. 거기다 집어넣어.
와, 진짜 많이 잡았다.
우와. 너무 많이 잡은 거 아니야, 영진아?
안 하고 있어.
우와. 너 만져봐. 손으로
못 잡아. 저기 잡아.
해봐.
엄마 해달라 그래. 엄마 못해. 얘는 이빨이 없어.
누나 만질 거야.
잡아봐.
방금 만졌어.
그럴 때 깨기는 이렇게
만졌어?
얘는 여기 많아.
손으로 한번 만져봐. 우와.
이렇게 하면 경아나 죽어. 미꾸라지가.
<laughs>
살려,
나 잡았는데.
미꾸라지 없으니까 다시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
또 잡아.
야나 용감한데?
아니, 아니에요.
막 잡아버리네.
물이 그러면 얘는 죽어요. 알았지? 아, 만져봐. 만져봐.
엄마, 엄마, 엄마.
해봐. 아기네.
해봐.
맞지?
안 무섭나 봐.
세연아, 손 잡아봐. 손으로 잡기 어려워, 되게 이거 봐. 세연아, 이거 봐. 올려줘, 손에.
한번 넣고. 가을에.
공포스러워.
가을
가와서.
한자어예요. 한자. 가을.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물고기. 가을.
언니 건데.
탕을 만든다.
언니 거야. 엄마 봐봐.
이걸로 바구니도 내려놓고 그렇죠.
가자.
미꾸라지 만져서 손 씻고 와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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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서 빨리. 가자.
손 씻고 가. 선생님 따라가서.
우진아 선생님한테 낚싯대 달라.
언더 손 씻고 가자. 아까 안 늘었는데.
물고기 먼저 잡아. 모자도 쓰고.
가자.
앞에 뒤에 누가 있어요? 엄마 아빠랑 그치요. 아주 잘했습니다. 자, 우리 자, 준비.
절로 가야지.
해루리, 해루리.
가자!
잘했습니다. 자, 윤준이, 미니. 잘했어. 미니 일로 와. 자, 아빠 손잡고. 구멍에 넣어야 돼. 동그라미 구멍에. 어, 벌써 잡았어. 우와, 엄청 잘하네. 그렇지. 잘하네. 너무 잘한다. 와, 그렇지. 오, 잘하네. 그렇지. 하이파이브. 잘했어. 박수. 자, 우리 준비된 친구들은 하이. 잘한다, 잘한다. 아주 잘했습니다. 엄마랑 같이, 엄마랑 같이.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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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다음에 윤수, 창민. 그렇지. 맛있다.
어?
할머니 앞에 봐요. 이거
야, 그거는 종이야.
아니, 괜찮아, 이거.
그거는 마이크 종이야.
하나, 둘, 셋.
좋아요.
너야 뒤에 봐.
아니, 참 맛있게 먹네 너.
왜 자꾸 쫓아내?
아니.
휘핑크림을 먼저 짜고 위에다가 과일 올리시면 되거든요. 요거는 충분히.
이거 양식 망고를 먼저.
완벽해요, 완벽해요. 수지
네 개.
형님 반응 뚝딱뚝딱 금방 만드네요.
설명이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설명이
하나만 여기 올려놔야지.
됐다. 와. 미니 완성했어?
이것도 이렇게.